아, 제 아침이 되었는데 <laughs> 네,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. 남자들 다 똑같은 것 같아. 내가 널 보면서 알았어.
뭐지?
남자들이 샤워하고 나오면 등에 이 물, 너 가만히 있어.
어.
등에 이 물 있지, 물.
<laughs> 어. 이거는 어.
우리는 닦는다고 닦잖아. 근데 항상 등에 요 정도 물을 <laughs> 우리 남자들은 등을 잘 안 닦아요.
어. 아니 그냥 자연적으로 말리는 거야.
보이는 쪽만 그냥 닦으면 돼.
어.
대부분 이럽니다. 내가 널 보면서 알았어.
그런가 보다.
아, 그래.
다 그러는구나.
남자는 저렇지.
어.
이제 아침이 돼가지고 또 출발해야 되는데 여기도 나름 city view예요.
아, 어제 여기를 막혀 있는 줄 알았어.
나도 막혀있는 줄 알았더니 뒤에 창문이 있더라고.
어.
이렇게 충전할 게 많습니다.
어. 호텔에
우리 엄마가 보통 그러거든. 머리맡에 저렇게 놔두면 전자파로 죽는다고.
나도 그래. 우리 엄마가 너는 왜 이렇게 머리맡에 핸드폰 놓고 자냐고.
<laughs> 아, 그러면 이제 오늘 3일차 일정 소화해야 하니까 준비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어.
아, 나 아침 공기 쐬니까 또 괜찮네, 컨디션이.
어. 어. 아, 또 기분이 좋아. 아침 공기.
어제 너무 신나가지고. <laughs>
<laughs> 아, 교토에 그런 곳이 있었다니.
아, 저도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.
어. 내가 지금 거의 어느 정도인 줄 알아? 한국에서 너네랑 술 먹고 노래방 갔다 집에 가서 아침에 그 기분 있지.
<laughs>
내 목이 왜 아프지? 이런 거.
어제 노래는 따지면 한 3곡밖에 안 불렀는데 혼신의 힘을 다했어.
어. 어.
<laughs>
<laughs>
지금 교토 아침에 우리가 어디를 가는 거지?
음. 지금 니시키 시장이라고 교토에서 가장 큰 시장. 주전부리 이런 것도 좀 먹어보고.
그리고 어제 제 인스타 DM으로 또 이제 인친분이 여기 교토에 오면 커피 마시는 데 있다고 추천해 주셔가지고, 근데 오늘 시장 근처에 마침 또 그 커피집이 있는 것 같아서 또 만약에 오픈했으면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려고 합니다.
어, 어, 어. 음. 좋지. 살짝 봤는데, 분위기 좋더라고.
꼭 라떼를 먹으라고 하더라고.
어.
어제 술 먹고 또 찍지를 못했는데 술 먹었을 때 특 알지?
<laughs> 어, 또, 그지.
아이스크림이랑 그냥 개 때리고 잤잖아.
어. 너 아이스크림 살 때 나 삼각김밥 샀잖아.
<laughs> 맞아, 맞아.
<laughs> 어. 분명히 밥을 먹었는데.
난 디저트를 사는데 너는 소고기 덮밥을 먹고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을 샀어.
어. 네. 삼각김밥 사가지고. 어.
나중에 영어 이름 밥으로 지으세요, 밥.
<laughs> 아니.
<laughs> 전밥.
아, 시장 이름이 써있다, 니시키. 여기 시장 이름이 저 한자 이름, 한 글자가 니시키야.
아, 뭔가 저렴한 느낌은 아니야.
응. 오. 아, 여기가 약간 그게 있다 그래서 가격이 싼 데도 아니고 약간 흥정이 안 된다고.
아,
<laughs> 어, 그런 시장은 아니라고.
와, 새우 진짜 크다.
2,400엔.
아, 확실히 이게 관광 쪽이라 우리가 내가 생각했던 그런 재래시장 느낌이 아니네.
아, 아, 그 느낌이 아니야.
가격이 비싸네.
좀, 그치. 평하고, 모닝커피 때려가지고.
아, 아, 아.
<laughs> 여기가 야타이무라레 니시키 시장.
아침부터 술 때리긴 좋네.
어, <laughs>
지금이 아침 9시 좀 넘었는데.
어,
커피 마시러 갈까?
어, 가자.
설마 저게 아니지?
아, 아니겠지. 아씨, 맞는 거 아니야. 왜냐면 약간 느낌이 이 큰 건물 안쪽에 있는 느낌이었거든. 아, 맞는 것 같다.
아침인데 뭐 줄이 어마어마하네. 엄청 유명한가 보네.
어. 게다가 아침이고. すいません。ラテをアイス一つとホット一つ。はい。
아, 명당 잡았다, 명당.
딱 좋다.
맛이 아침에 커피를 몇 잔을 파는 거야, 이거.
돈을 쓸어 담네.
어, 지금 얼추 계산해봤거든?
아, 진짜 돈을 쓸어 담아. 응.
한 120잔 판 것 같아, 내가 본 것만.
아, 잠깐만. 우리가 지금 75번인 거잖아.
아, 근데 곱하기 2 하면 있다.
근데 한 팀당 최소 둘, 150잔.
아,
아,
토마스.
Thank you.
경건해지네.
<laughs> 뭐 커피를 소중하게 마셔?
주차장 view로 커피를 마시네.
음. 나랑 자리 바꿔봐. <laughs> 그럼 더 주차장비가 돼. <laughs> 아.
주차장에서 공사하는 소리 들으면서 커피 마시기.
<laughs> 저기 좀만 걸어가면 우리 저기 한 번에 갈 수 있는 지하철역이 있어. 거기까지 걸어가면 될 것 같아. 아, 호텔 가야 되는구나.
호텔 가야지 우리.
<laughs> 가방 찾아야 되는구나.
갑자기 뭔 소리 하나 했네.
<laughs> 씨, 다 내려놓고 갈 뻔했네.
지하철 타고 한 번에 가는 데가 있다고. 우리 아예 짐 다 놔두고 가려고?
<laughs> 내 노트북이랑 캐리어랑.
<laughs> 좋네, 좋아. 어? 첫날부터 조금 조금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.
<laughs>
오사카 오시면은 에스프레소 강추입니다. 여기 우리 되게 저렴하게 했던데?
여기도 10만 원 안 되지 않았나?
89,000원인가? 근데 방 상태 굉장히 좋아. 넓고.
침대도 널찍한 거 두 개.
그렇지. 그리고 여기서 요 주방에서 인덕션도 있고 렌지도 있어.
오.
아주 나이스.
그것까지는 없겠지? 바스까지는? 아, 맞네.
불을 여기서 켜는 거 같아.
뭐 분리돼 있고 깔끔하고.
교토에서 오사카로 다시 왔습니다.
<laughs> 바빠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
근데 오사카 오시면 에스프레소 호텔은 진짜 가성비 좋은 것 같아.
응. 대신 무인이라 이제 그 연락 받은 거랑 이제 무인 체크인, 그다음에 그 이제 체크인 해가지고 방번호 배정받고 이런 거는 다 이제 스스로 하셔야 되는 거.
그런 부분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고, 아까 여기 또 상담하는데 한국 분이신 것 같더라고?
어. 한국 분 아니야.
한국 아니야?
한국말 엄청 잘하지. 내가 일단 그래서 한국 분이세요?
나 한국 사람인 줄 알았는데?
그랬더니 아니요 그러는 거야.
지금 도착했으니까 우리가 오늘 아직 일어나서 밥을 안 먹어서 근처에 가서 밥을 좀 먹고 이제 오늘 마지막 일정 잘 재밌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. 아.
뭔가 맛집 포스네?
二人です。
どちらでも。はい、キノコどちらへ。
あ、こっちです。
はい。
와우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これはもう寿司のお醤油。
あ、お醤油。
ソイソースね。こっちが甘いのね。
甘い。
そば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소바 면이 칼국수 면처럼 돼 있어.
<laughs> 그러네.
黒髪のが絶対ええって。
맛있어.
수저 이쁘네.
응?
수저가 이뻐. 잘 먹었습니다.
아, 치열했다.
일본 사람들이 왜 다 먹고 고치소사마데시타라는 알겠어.
응. 어. 진짜 잘 먹었으니까.
혼잣말이 나오네.
잘 먹었으니까.
혼잣말이 나와.
二人とも手あげるから。
ごちそうさまでした。
はい、ありがとう。
아, 이거 완벽했던 곳입니다. 여기. 여기도 뭐 내리자마자 뭐 느낌 있는 곳이 막 나오네.
<laughs>
고향 포차 막 써있네.
이쪽인가 보다.
여기가 코리안타운이라고?
츠루하시라고 오사카에서 제일 큰
포차, 산낙지 나오고 있네.
여기 오면 이제 일본 사람들이 오는 이유는 김치. 오, 김밥.
반갑네. <laughs> 보니까.
지짐이.
아, 안에서도 먹을 수가 있게 돼 있어.
아, 그러네.
족발. 3일밖에 안 되는데 이거 보니까 이렇게 반갑네. <laughs> 아, 한국 음식.
<laughs> 냄새가 익숙하잖아. 와, 불고기 반찬이 6개가 나오는데 13,000원이면.
우리나라는 그런 게 있어?
어떤 게?
일본 타운 이런 게?
아, 없지. <laughs>
엽기 떡볶이.
그러네.
아, 저 일본 사람들이 먹을 수가 있나?
다 이제 서가지고 그런 거 먹는 거야. 막 10원빵, 떡볶이. 한, <laughs> 진짜 한국이네.
<laughs> 터미네이터가 김치 들고 있어. 학교?
어. 3년 전인가 폐교한 학교였는데, 이 쿠노라는 데서, 그러니까 이 시에서 이거를 좀 활용을 다시 해보자. 그래가지고 작년에 오픈했다 그러더라고.
폐교를 가지고. 그래서 이 폐교를 가지고 이렇게 시에서 이제 안에 식당이랑 카페도 있는 것 같고, 이렇게 폐교를 잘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2층에 카페가 있네. 피자 이런 것도 파는구나. 기둥이 이렇게 이쁘게 생겼습니다. 들어오면 안 될 곳에 들어온 느낌이야.
<laughs> 진짜 학교였으니까. 아, 근데 씨, 밤에 오면 무서워서 못 있겠는데.
<laughs> 아, 폐교 느낌이 좀 있네.
<laughs> 어.
이게 초등학교였나? 아니 뭐야?
내가 알기로 초등학교로 알고 있거든?
하긴 운동장이 엄청 크지가 않으니까.
그래가지고, 어.
와, 이렇게 운동장도 밟아보네. 잔디야 또.
앞에 또 체육대회 하는 점수판도 있네.
저런 데 들어갈 수가 있는 건가?
여기는 모르겠어. 근데 요 건물은 들어갈 수 있어. 뒤에 있는 카페 있는 건물은.
여기는 안에 뭔가 이렇게 불 꺼져 있는 것 같다.
어.
와, 이렇게 보니까 진짜 학교라는 게 딱 느껴지네. 뭐 3대 30이면 그냥 개완패.
졌지? <laughs> 그렇지. 그냥 끝났다고 봐야지.
<laughs> 개완패.
어.
여기는 스텝 전용인가? 뭐 그렇게 써 있는 거 같네.
아,
여긴 들어갈 수가 없는 것 같고 저쪽을 들어가면 되나 보다.
응.
그래도 이게 한글로 계단이라고 써있네.
아, 그러네. 아, 초등학교인가 보다. 아니다. 중학교, 고등학교 때 2학년에 있지?
<laughs> 야, 2학년이 초등학생만 있니?
<laughs> 어, 이 안에 장비 같은 것도 다 있다 그랬어.
방송실인가 보다, 여기.
여기가 먹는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시에 사는 사람들 중에 사무실 구하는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 있잖아. 그런데도 이렇게 한다 그러더라고. 이거 봐. 수도도 다 있잖아.
그러네.
누가 봐도 초등학교네.
아, 높이가 왔을까?
높이가. 어.
아, 나오네, 물이.
아, 큰일 났는데? 낮인데도 무서운데? <laughs> 아, 이렇게 보니까 애들 뛰어노는 거 보니까 초등학교 같다.
아까 저기 6학년 써 있었어.
응. 아, 저기 안쪽에 있다.
어.
あ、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ネットで見てアイスクリームだと思いました。 <laughs>
<laughs>
はい、ありがとう。
言われます。
あ、で、うん。
그러면은 시즌 케이크
フォーシーズンケーキ。
그
サイズはどうされましょう。
두 명이면 후다리와
2人でしたら、だいたい2番ぐらいですかね。
はい。그건 2番でお願いします。
2 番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오, 많다. 에?
ちゃうんですよ。
<laughs>
136 グラムでお取りしております。
はい。이런 데는 월세도 쌀 것 같아.
그치. 시에서 하는 거니까.
アメリカーノで、こちらがドリップコーヒーですね。
はい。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ごゆっくりどうぞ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약간 어떤 스타일인 줄 알아?
어떤 사이?
며느리 삼고 싶어.
<laughs> 참외?
<laughs> 우리 아들이 좋아할 스타일이야. <laughs>
<laughs> 아, 시즌 케이크라서 아까 그 귤이라고 얘기하신 거구나.
어, 나는 이렇게 원래 그런 과일 들어가는 케이크를 좋아하지 않거든.
음. 아,
근데 여기는 케이크에서 그런 향이 안 나. 귤 향 이런 게.
아, 그래?
음. 그러니까 과하지 않아 좋아.
약간 네가 싫어하는 게 어떤 생크림 케이크 그 과일 들어가는 거 그런 게 싫다는 거잖아.
그냥 과일은 과일로 먹을 때가 제일 나은 것 같아.
음.
근데 이거는 괜찮네.
오, 136g.
음. 그지?
신기하다.
음.
나 진짜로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어.
나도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어.
왜냐면 스쿱으로 뜨니까.
나 사람이 편견에 갇혀서.
한글.
어.
오늘은 개학날이었는데 수업 2교시까지 듣고 오랜만에 쯔르하시 왔다. 아, 방명록. 방명록이네.
아, 여기다가 이제
음.
우와, 저 강당에 불 들어왔어.
응.
어, 저기 나가서 좀 찍어야겠다.
이거 너무 무서운데?
어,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, 이거.
너무 무서운데?
<laughs>
누가 앉아있는 거 아니지?
내가 아까 얘기했잖아, 이거 약간 생각의 의자 같다고.
이거 있잖아요. 포토존인가?
<laughs> 포토존을 이렇게 음산하게 만들어 놓는다고?
일본 초등학교 안도 구경해보고.
어,
우리 동네는 내가 나왔던 중학교가 있거든.
응,
근데 그 중학교가 이제 옮겼어.
응,
근데 그 중학교는 그냥 얼마 전에 그냥 지나가다 봤거든?
응.
그냥 주차장으로만 쓰고 있더라고. 운동장을.
건물 그대로 냅두고?
아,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렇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.
오, 그치. 그 저기 아까 봤잖아. 그 사무실 임대하고 막 이런 것처럼.
응, 응.
거기 완전 시내 아닌데 그런 거 하면 얼마나 좋아.
<clears throat> 이제 오늘 텐마로 이동하자고.
응. 알아서 텐마를 이동해서,
Instagram으로 우리가 그때 후쿠오카에서 만났던 내 일본 친구가
응. 어, <laughs>
있는데 그 친구가 본가가 오사카라고.
어, 몰랐잖아.
몰랐는데 내가 Instagram에다가 이제 스토리 올렸더니 연락이 온 거야.
어,
DM으로.
어,
그래가지고 자기 오사카에 있다고. 2주 정도 있는데
어.
그래서 오늘 만나기로 했습니다.
이렇게 또 인연이 돼. 신기한.
한 2달 만에 보는 것 같아.
어,
<laughs> 우리가 2달 전에 후쿠오카를 갔다 왔으니까. 오사카의 마지막 밤을 일본 친구와, 확실히 이제 외국인 친구여서 나이가 어려도 그냥 친구라고 하잖아요.
어, 어. 그치.
<laughs> 형,
근데 뭐 너한테 메시지 보낼 때 이미 반말이더만.
나한테 이러더라고.
<laughs> 어.
오사카 1호. <laughs> 근데 이렇게 반말해주고 하니까 더 편하더라고.
친근감이 더 느껴지지.